온 세대여 더 부흥하라, 세은고등부 더 부흥하라. 우리들의 소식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고삼 수험생들 수능 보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모든 입시 과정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치길 기도하며 응원합니다. 입시와 시험 앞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로 나아가는 세은고등부 친구들 멋있고 자랑스럽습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십이월 일일 고등부 정기총회를 진행하며 이십오 년 고등부를 이끌어갈 새로운 임원을 선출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며 열정으로 고등부를 이끌어갈 수 있는 임원들이 선출될 수 있도록 기도로 준비합시다. 십사 일 바이블 챌린지를 잘 진행하고 있나요? 매일 말씀 한 장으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살아있는 예배로, 한 주간도 삶의 예배로 승리하는 세은고등부가 됩시다.